자, 바로 이 웃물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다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어, 제주도 말로 내창이라고 하죠. 내창 양옆으로 벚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는데요. 저는 바로 오른쪽 길로 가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왼쪽으로는 되게 많은 사람이 갔어요. 아이들도 갔고, 그래서 어, 이쪽에는 사람이 안 오길래 이쪽으로 와봤습니다. 정말 길 양옆으로 이렇게 누가 조성해 놨는지 벚꽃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동네가 서홍동인데요. 서홍동은 사실 다른 곳에 비해서 많이 따뜻하죠. 그래서 먼저 벚꽃도 피고 그만큼 또 빨리 지기도 하는 것 같은데, 가만히 보면은 벚나무에 이파리 많이 나왔죠. 네, 지금 보면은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진짜 이번에는 너무 안타까운 게 화무 십일홍이라고 하는데 벚꽃이 핀 지 이제 오 일도 안 됐거든요. 이제 오 일? 겨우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지난주 토요일부터 꽃망울 터뜨리기 시작해가지고 폈는데 이제 이제 일주일 돼가는 거죠. 그런데 벌써 이렇게 초록잎이 무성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안타깝죠. 바람이 봄바람이지만 많이 불어서 벚꽃잎이 마구 날립니다. 너무 아쉽죠. 십 일도 못 가는 벚꽃이라니. 하지만 이 동네가 따뜻해서 이 정도인 거고, 아마 다른 곳에는 녹산로는 이제 막 만개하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, 어, 제 친구도 그쪽으로 갔는데 <gasps> 차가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네요. 보면은 지금 저 앞에, 앞에 창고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뭐라 그럴까, 저 벽에 서서 사진을 찍으면 정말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벚꽃을 배경으로 그다음 창고를 활용하여 사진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죠? 음, 어떻게 알고 왔는지 뭐 연인들도 오고요. 벚꽃길이 많이 길지는 않아요. 음, 한 백오십 미터?
백오십 미터에서 한 이백 미터가량 되는 것 같아요. 오, 꽃잎, 꽃비가 내립니다. 꽃비가. 꽃비 보이세요? 꽃비. 오, 꽃비, 꽃비. 우와, 꽃비가 내려요. 아, 한방눈도 이렇게 빨리는 안 내리는데 눈보라 치는 것도 아니고. 와, 꽃잎이, 꽃잎이 이렇게 막 하늘로 막 날아올라요. 너무 예쁘죠? 여기 벚나무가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. 최소한 한 십 년 이상? 십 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. 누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을까요? 그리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. 이제 조만간 인스타그램에 올라왔으니 사람이 이제 많아지겠죠. 여러분들 이제 아셔서 여기 오시면 이렇게 꽃잎이 다 떨어져서 실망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내년을 기약하면 되죠. 그죠? 하늘도 파래서 정말 사진 찍는데 도와주네요. 저는 올해 이걸로 벚꽃 구경을 그만할까 하는데 사실은 제가 내일은 가보고 싶은 곳이 한 군데가 있어요. 그곳에 벚꽃이 피었는지 안 피었는지는 알 순 없지만 어쨌든 이 서홍동보다는 살짝 기온이 한 일, 이 도가량 낮은 곳이기 때문에 꽃잎이 안 떨어졌기를 바라고, 그리고, 어, 내일은, 내일이 토요일 사월 이일입니다. 오늘 만우절이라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내일은 이제 동쪽으로 가서 보고 녹산로에다 한번 들러보고, 그리고 신풍리도 당연히 한번 가야겠죠. 신풍리 드라이브 한번 하고 또 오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지금 저에 새가 한 마리 있어요. 어? 어, 많아요. 새가 엄청 많아요. 자, 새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여러분, 직박구리예요. 직박구리.
쟤는 꽃속을 파먹는 거 보니까 아마 꿀 먹는 걸까요? 저는 그러면 다음번을 또 기약하며 오늘의 벚꽃 상황 중계를 마치겠습니다.